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할례자의 사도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득과 지혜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은 사도 바울에게 더하여 준 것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았습니다. 또 베드로는 할례자에게 맡은 것입니다. 그는 베드로를 할례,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하나님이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신 것을 말합니다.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알므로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한 것입니다. 이들이 전한 복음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가 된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방인에게로 갑니다. 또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부르심에 대한 설명은 율법과 할례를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는 자들에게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은 바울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글라우디아 황제 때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에 사는 성도들에게 구제헌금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할례자의 사도로 부르셨던 무할례자의 사도로 부르셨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들은 자신의 사명에 충성을 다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썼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였습니다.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도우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유럽 땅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유럽 땅에서 선교여행을 마칩니다. 그는 자신의 일생을 다해 복음을 전함으로 로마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마치게 됩니다. 사명에 충성했던 바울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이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 바울을, 바울은 주 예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순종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사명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 예수의 복음을 위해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